먼저 전세 시세입니다. 32평형은 3억 2천에서 3억 5천, 36평형이 3억 4천에서 4억 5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다음은 월세 시세입니다. 32평형이 4천에 140부터, 36평형은 5천에 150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시티오씨엘 3단지는 이제 설레는 입주만을 앞두고 있으며 사검이 끝난 후 매물 문의가 더욱 많이 오고 있습니다. 첫 입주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보유 중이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수인분당선 인하대역을 이용할 수 있고 학익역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고 자차로 이동할 때도 제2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빠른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옆에 근린공원이 많이 위치한 숲세권 단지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고 약 37만 제곱미터의 그랜드파크 그리고 인천 최초의 뮤지엄파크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홈플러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보로도 갈 수 있고 자차로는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단지 내 대형 스트리트몰도 예정되어 있어 슬세권 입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고 1단지 옆으로 초등학교가 신설 예정에 있습니다. 시티오씨엘 3단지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